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12장 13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2장 13절 말씀입니다. 선생님이 읽어줄게요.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노예로 힘들게 살아갈 때의 말씀이에요. 하지만 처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애굽 나라의 노예로 있었던 건 아니었겠지요. 요셉이 총리로 있을 때는 고센 땅에서 대접받으면서 성공한 삶을 살았어요. 그런데 요셉과 그 시대의 언약을 알았던 사람들이 다 죽고 나자 하나님의 언약을 놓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놓치고 잊어가며 결국 노예로 실패의 삶을 살게 돼요. 지금도 똑같아요. 이 세상에는요, 하나님 나라와 사단의 나라가 있어요. 하나님의 언약을 모르고 마귀의 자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성공한 것 같은 삶을 살지만 결국에는 마귀의 노예로, 평생을 마귀의 노예로 살아가다가 죽어서는 결국 지옥에 가게 되는 거죠. 이 지옥은 영원한 고통이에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옛날 이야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지금도 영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모든 사람들이 사탄의 노예로 잡혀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애굽 땅에 보내셨던 것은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애굽 땅에도 전하라고, 선교하라고 보내셨던 거예요. 그런데 이 사실을 놓쳤기 때문에 노예가 된 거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지금 말씀 계속 나오고 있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달하는 장소, 플랫폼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아산임마누엘교회 유치부에서도 예배를 드리고요. 또 서밋스쿨에 모여서도 예배를 드리고, 또 그리고 RUTC를 우리가 짓기 위해서 기도하는 이유도 바로 그런 이유예요. 이렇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장소가 너무 중요하대요. 조금 어려운 말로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237 서밋스쿨을 비롯하여 앞으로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이 지역 이렇게 언약으로 주실 RUTC를 붙잡고 항상 기도하는 렘넌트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다가 오늘 출애굽기 12장에 보면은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 붙잡고 회복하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12장 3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어린 양을 잡아 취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어린 양이 나오죠. 어린 양. 이 어린 양은요, 이 시대는 구약시대잖아요. 구약시대는 하나님이 다 그림자로 보여주시는 건데, 미리 보여주시는 건데, 이 어린 양은 뭐냐? 요한복음에 보면은 뭐라고 나오냐면 예수님을 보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는 말씀이 나와요. 이 어린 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그림자로 구약시대에 보여줬던 거예요. 아직 오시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림자로 어린 양을 통해 보여주신 거죠. 3절에 보면은 너희가 각자가 어린 양을 잡으라고 나와요. 이 그리스도의 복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해요. 참 선지자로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어주시고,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시켜주시고, 참 왕으로 오셔서 사탄, 지옥 권세 그 배경을 완전히 박살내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에게는 필요하고 누구에게는 필요하지 않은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 모든 사람들, 사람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에게는 모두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구원을 나 대신 누가 받아줄 수 있을까요? 맞아요. 없어요. 우리 인간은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그리스도가 필요하고 개인 개인이 하나님을 믿어야 한대요. 그래야지 이 사탄, 지옥 권세, 이 배경에서 해방받아서 그리스도의 천국 복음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처럼 여기 이 출애굽기 말씀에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각자 어린 양을 잡으라는 의미가 바로 잡아서 취하라는 의미가 바로 이거예요. 그리스도의 복음은 누가 대신 누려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각자 개인 개인이 다 하나님께 구원을 받아야 되는 것처럼 어린 렘넌트들부터 시작해서 가족들, 이웃들까지 다 어린 양을 취하라고 나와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집에서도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또 이 집에서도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또 여기 이웃들, 가족들, 옆집, 뒷집까지 다 어린 양의 피를, 이 언약을 붙잡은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은 사람들은 어린 양의 피를 발랐어요. 12장 13절 오늘 읽은 말씀에 보니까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바른 집은 재앙이 넘어가고 어린 양의 피를 바르지 않은 집은 재앙이 임했다고 나와 있어요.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깨닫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모든 저주, 재앙에서 해방받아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 날을 이렇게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재앙이 넘어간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로 지킨 날이 바로 유월절이에요. 우리 렘넌트들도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구원해 주셨음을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렘넌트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사실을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증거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기를 선생님도 같이 기도할게요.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사탄의 노예로 고통 속에서 살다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던 나를 구원하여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 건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 구원의 감사와 감격을 늘 기억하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 세계에 증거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